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옆에 여기가 끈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끈 조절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요거는 잠바 스타일로 입으셔도 돼요. 사이즈가 좋아요. 사이즈가 완전 좋아. 이렇게. 옆으로 이렇게. 마르지엘라 자켓 요것도 언니 반응 되게 좋아요. 이 점퍼 이뻐. 이 점퍼 예쁘고 요 마르지엘라 자켓은 언니 제가 이거 봄에 2월 달이나 1월 말쯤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였거든. 근데 지금 보여드리기 시작하는 거야. 마르지엘라. 요거 예쁘지? 우리가 이게 반응이 이 소재로 나오는 옷들은 언니 반응이 진짜 다 좋아.
완전 예뻐요.
웬만해서 싫어하시는 분들 없어요. 이렇게. 예쁘지? 응. 여기 라인도 되게 예뻐. 호주머니가 언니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넓게 잡혀 있거든? 요 스타일로. 예쁘죠? 진짜로. 응. 앵도 언니 요거 마르지엘라. 응.